지미버틀러, 그는 대학 시절 그리 많은 주목을 받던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톰볼 고등학교 시절 주장을 맡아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농구 선수로서의 자질을 보여준 그는 그러나 유명 대학들로부터 어떠한 스카웃도 받지 못한 탓에 타일러 주니어 칼리지에서 1년을 더 보내야 했습니다. 다행히 1년간 맹활약을 펼친 덕분에 버틀러는 많은 대학들로부터 recruit 대상이 되었고 어머니의 조언에 따라 마케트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드웨인 웨이드의 직속 후배가 된 그는 마케트 대학 시절 초반에는 많은 시간을 벤치에서 대기해야 했지만 착실하게 성장을 거듭하면서 졸업 시즌에는 주전으로 발돋움하며 평균 15.7득점, 6.1리바운드의 훌륭한 성적을 올립니다. 그러나 좋은 롤 플레이어이지만 어느 것 하나 잘하는 건 없는 선수라는 당시 scouting report처럼 그에게 냉혹한 평가가 뒤따랐고 버틀러의 NBA 입성은 여전히 불투명해 보였는데요. 2011년 드래프트 참가를 결정한 버틀러 역시 자신의 지명에 대해 확신이 없었던 터라 현장에 가지 않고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TV로 드래프트 결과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예상을 깨고 시카고 불스가 1라운드 전체 30순위, 즉 1라운드 제일 마지막 순번으로 그를 지명하면서 지미 버틀러의 NBA 커리어가 시작됩니다. 드래프트에 지명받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당시 시카고 불스는 역대 최연소 MVP 데릭 로즈를 비롯해 조아킴 노아, 카를로스 부저 등 그동안 수집한 유망주와 베테랑 플레이어들이 조화를 이루며 조던 시대 이후 13년 만에 리그 1위까지 달성한 강호였기에 30순위에 겨우 지명받은 버틀러가 많은 기회를 받기에는 어려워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의 scouting report에 적힌 수많은 부정적인 평가 속 마지막 문구였던 자신에게 맞는 팀에서 활약하며 성장을 거듭한다면 이번 드래프트의 스틸 픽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일각의 예상을 버틀러는 이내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루키 시즌 경기당 평균 8.5분의 짧은 출전 시간을 보장받으며 2.6득점, 1.3 리바운드만을 기록한 버틀러는 NBA 입성 직후부터 수준급이라고 평가받았던 수비 부분에 있어 연이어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조금씩 자신의 입지를 넓혀갑니다. 12-13 시즌 82경기 전경기에 출전하며 핵심 식스맨으로 거듭났고 특유의 독한 성격과 성실한 훈련 자세로 공수 양면에서 기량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며 3년차 시즌부터는 본격적으로 주전으로 올라서면서 팀의 핵심으로 자리 잡습니다.
코너에서 catch and shoot을 던지는 핵심 수비 카드에 불과했던 그는 pull-up jumper, turnaround jumper 기술이 점점 개선되며 시카고를 이끄는 플레이어가 되었고 14-15 시즌에는 평균 20득점을 올리며 생애 첫 올스타 선정과 함께 기량 발전상까지 수상하며 명실상부 시카고의 에이스로 등극합니다. 이후에도 팀의 간판 스타로 활약하던 버틀러와 시카고 사이에 그러나 16-17 시즌부터 이상기류가 감지되기 시작했는데 당시 시카고 불스는 팀의 주축이던 데릭 로즈와 조아킴 노아, 파우 가솔을 모두 떠나보내며 본격적인 리빌딩에 나선 상황이었는데 그들의 계획에 버틀러 역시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16-17 시즌 종료 후 시카고는 기어코 트레이드를 성사시켰고 그들은 버틀러와 2017년 드래프트 1라운드 지명권을 내주는 대신에 미네소타로부터 잭 라빈과 크리스 던 그리고 2017년 드래프트 1라운드 지명권을 받는 조건으로 지미 버틀러를 떠나보냅니다. 당시 트레이드는 시카고 팬들의 많은 의문을 자아냈는데 3년 연속 올스타 및 All Defensive First Team에 선정된 리그 최상급 swingman을 넘기면서까지 받아온 대가가 실망스러웠기 때문인데요. 아무튼 시카고 불스의 아쉬운 결정 속에 버틀러는 총 399경기 출전에 평균 15.6득점, 4.8리바운드, 3.1 어시스트의 기록을 남긴 채 자신의 NBA 커리어 첫 팀인 시카고와의 6년 인연을 마무리하였고 미네소타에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됩니다. 미네소타에서 앤드류 위긴스, 칼 앤서니 타운스와 함께 코어를 형성하게 된 버틀러는 어린 유망주들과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를 모았고 그는 첫 시즌 여전한 기량을 선보이며 구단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시즌 평균 22.2득점, 5.2리바운드, 4.9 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이끈 그는 미네소타를 서부 상위권으로 올려놓았는데 시즌 후반부 부상으로 인해 버틀러가 이탈하는 기간 동안 미네소타의 성적이 수직 하락한 것에서 알 수 있듯이 당시 팀에서 그의 영향력은 절대적인 수준이었는데요. 시즌 막판 부상에서 복귀한 버틀러는 마지막 플레이오프 티켓을 두고 펼친 덴버와의 단두대 매치에서 31득점을 올리며 팀을 캐리하였고 그 결과 연장 승부 끝에 경기를 승리로 이끌며 14년 만에 플레이오프 진출을 미네소타에게 안깁니다. 그러나 극적인 플레이오프 진출의 기쁨도 잠시 1라운드에서 1번 시드 휴스턴에게 1승 4패로 허무하게 탈락하면서 버틀러와 핵심 유망주들 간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는데 올드스쿨 마인드로 무장한 버틀러의 입장에서 타운스와 위긴스 등 팀의 미래를 책임질 선수들의 경기에 임하는 태도가 불만스러웠고 그들 역시 버틀러의 간섭과 지적에 불편함을 드러내며 서로의 갈등이 깊어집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버틀러가 구단에 트레이드를 요청하자 위긴스가 자신의 SNS에 할렐루야 라고 멘트를 남겼고, 타운스 역시 버틀러가 나가지 않으면 연장 계약을 맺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일까지 벌어지면서 구단 내 분위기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고, FA를 1년 앞둔 버틀러가 팀이 제시한 4년 1억 1천만 달러 규모의 제안을 거절하자 미네소타는 결국 그를 떠나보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18-19 시즌이 시작된 지 채 한 달이 지나기 전인 2018년 11월 드래프트 지명권이 포함된 2대4 트레이드를 통해 버틀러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 이로써 총 69경기 출전에 평균 22득점, 5.3리바운드, 4.8 어시스트의 성적, 그리고 여전한 갈등만 남긴 채 미네소타와의 1년 남짓한 짧은 인연을 끝맺게 됩니다. 필라델피아에 합류하자마자 특유의 클러치 능력을 변함없이 선보이며 팀 승리를 이끈 버틀러였지만 그는 필라델피아의 중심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조엘 엠비드와 벤 시몬스라는 팀의 현재이자 미래인 코어 유망주들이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필라델피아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상황이었기에 버틀러가 맡을 수 있는 역할에는 분명 한계가 존재했고, 시즌 도중 토바이어스 해리스까지 영입되며 그의 입지는 더욱더 좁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이 와중에도 버틀러는 도미가 아닌 가자미 역할을 자처하면서 필라델피아가 3번 시드를 차지하는 데 있어 큰 기여를 하게 됩니다. 팀의 단단한 로스터 탓에 이전 팀들보다 많은 득점 기회를 얻지 못해 매년 20득점은 기본으로 해내던 모습을 재현해내지는 못했지만, 그는 계속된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만큼은 큰 경기에 강한 선수다운 모습을 재현해내는데요. 특히 토론토와의 컨퍼런스 세미파이널 시리즈에서 7경기 평균 22득점, 6.9리바운드, 5.6 어시스트의 활약으로 조엘 엠비드를 넘어 사실상 팀의 에이스로서 시리즈를 이끌었는데, 비록 팀은 플레이오프 역사에 영원히 남을 카와이 레너드의 통통 버저비터로 인해 탈락하고 말았지만 팀 내 최다 득점을 책임지는 등 카와이 레너드와 대등하게 showdown을 펼친 그의 퍼포먼스는 모두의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플레이오프에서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버틀러와 필라델피아의 동행은 오래가지 못했는데, 바로 당시 적지 않은 부상 이력으로 인해 버틀러가 정규 시즌을 온전히 소화하지 못한 데다 너무 강한 에고를 갖고 있던 버틀러를 제어하기가 쉽지 않았던 필라델피아가 적극적으로 그를 붙잡으려 하지 않았던 것. 게다가 이미 벤 시몬스를 게임 리딩의 중심으로 낙점한 상황에서 또 한 명의 on-the-ball 플레이어인 버틀러는 더 이상 불필요했던 만큼 버틀러와 필라델피아의 관계가 끝을 향해 가던 가운데 그의 마음을 사로잡는 팀이 있었으니 바로 마이애미 히트였습니다.
레이커스, 휴스턴 등 많은 팀들의 러브콜을 받았던 버틀러는 대학 선배이자 마이애미 히트 역대 최고 선수인 드웨인 웨이드가 여러 차례에 걸쳐 열정적인 팀 분위기와 좋은 기후 등을 내세우며 자신에게 마이애미 행을 추천하자 마음을 굳히게 되었고, 그렇게 2019년 여름 클리퍼스와 포틀랜드까지 포함된 사각 트레이드 형식을 통해 버틀러는 운명의 그곳인 사우스비치로 향하게 됩니다. 필라델피아의 유니폼을 입고 총 55경기 출전해 평균 18.2득점, 5.3리바운드, 4어시스트의 기록을 남기고 말이죠. 팻 라일리 사장과 에릭 스폴스트라 감독을 중심으로 이른바 히트 culture로 불리는 경기장과 훈련장에서 열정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기를 바라는 마이애미 히트의 분위기와 스타일은 올드스쿨적인 마인드로 무장한 꼰대 버틀러에게는 최적의 팀이었고, 그는 단지 한 명의 선수가 아닌 리더로서 마이애미 히트에게 또 한 번의 전성기를 안겨다 줍니다. 이적 첫 시즌 5번 시드로 올라간 플레이오프에서 big game player로서의 진가를 발휘, 인디애나, 밀워키, 보스턴 등 동부의 강호들을 연거푸 upset하며 Big3 시대 이후 리빌딩의 길을 걷고 있던 마이애미를 6년 만에 파이널 무대로 이끈 지미 버틀러는 21-22 시즌에는 정규 시즌 동부 1위 그리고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진출시키며 마이애미를 동부 최강팀 가운데 하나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22-23 시즌 버틀러와 마이애미는 동화와 같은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요. 플레이인 토너먼트를 통해 겨우 8번 시드의 자격으로 플레이오프에 나선 그들은 1번 시드 밀워키 벅스를 무너뜨리며 모두를 놀라게 한 데 이어 계속된 뉴욕 닉스와의 컨퍼런스 세미파이널, 그리고 최근 4년간 무려 세 번째 만남이 성사된 보스턴과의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파죽지세의 행보를 보이며 파이널까지 진출, 8번 시드의 기적을 완성했고, 이 과정에서 버틀러는 마치 전성기 마이클 조던을 연상시키는 역대급의 클러치 퍼포먼스와 캐리 능력을 선보이며 팬들을 전율토록 만들었습니다. 마이애미에서의 5시즌 동안 두 번의 파이널 진출 포함 3번이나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시키면서 팬들에게 올드스쿨의 낭만까지 선사하며 절대적인 지지를 받게 된 지미 버틀러. 항상 예상을 뒤엎는 성과를 이루어내며 영원히 함께할 것만 같았던 버틀러와 마이애미의 관계는 그러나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23-24 시즌 버틀러의 부상 속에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조기 탈락한 이후 버틀러에게 연장 계약을 제시하는 것을 마이애미가 망설이면서 불안은 시작되었고, 여기에 버틀러가 자신의 부상이 아니었다면 플레이오프에서 보스턴을 이겼을 것이라고 하자 팻 라일리 사장이 코트에서 뛰지 못했다면 그냥 입 다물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고 관계는 급속도로 악화됩니다.
라일리의 발언에 충격을 받은 버틀러는 몸 상태를 핑계로 훈련에서 불성실한 모습을 보인 데 이어 경기에 나서서도 태업성 플레이로 일관하며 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냈고 이후에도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자 마이애미는 그에게 무기한 출전 정지라는 중징계를 내리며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진 양측의 갈등은 돌아올 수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어쩌면 예정된 수순이었던 둘의 이별은 결국 2025년 2월 5일 지미 버틀러가 골든스테이트로 트레이드되며 공식화되었고 이로써 꼰대이지만 농구에는 진실인 올드스쿨로 불렸던 마이애미의 리더는 또다시 트러블메이커 또는 이기적인 선수라는 이미지만을 남긴 채 자신의 최전성기를 함께했던 팀을 떠나게 됩니다. 총 316경기 출전에 평균 21득점, 6리바운드, 5.7 어시스트의 기록과 함께 말입니다. 골든스테이트의 유니폼을 입으면서 백마킹도 기존의 버틀러에서 버틀러 3세로 변경하는 등 새로운 의지를 드러냈지만 그를 향한 전망은 대부분 부정적이었습니다. Aging curve가 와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에 마이애미에서의 태업 논란, 그리고 다혈질인 드레이먼드 그린과의 불화 가능성 등으로 버틀러와 골든스테이트의 만남은 실패로 끝날 것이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했는데, 하지만 그는 놀라운 적응력과 훌륭한 전술 이해도를 보이며 자신이 여전히 리그 최고의 swingman 가운데 한 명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비록 경기마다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커리와 함께할 때는 수비를 끌어들이는 역할을 자처하며 팀 공격을 끌어올리는가 하면 커리가 벤치에 있을 때에는 본인이 직접 scoring을 책임지는 등 커리, 그린과 예상 밖의 묘한 조화를 이루어냈고 이 같은 공수 양면에서 지미 버틀러가 보여준 훌륭한 활약 덕분에 시즌 중반까지 플레이인 토너먼트 마지노선을 전전하던 골든스테이트는 파죽의 연승 행진으로 상위 시드를 노려볼 수 있는 위치까지 수직 상승하며 버틀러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데요. 과연 커리어 5번째 팀인 골든스테이트와 지미 버틀러의 만남은 좋은 분위기를 시즌 끝까지 이어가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버틀러의 이적 역사가 그래왔듯이 갈등과 불화로 끝을 맺게 될 것인지, 지미 버틀러라는 선수의 커리어에 있어 어쩌면 가장 중요한 플레이오프 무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